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미 연준이 3회 연속 기준금리를 0.75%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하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도 0.25%씩 인상하려던 계획을 바꿔 0.5% 빅스텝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비상거시경제회의 직후 0.25% 인상 기조가 아직 유효하냐는 기자들 질문에서 미 연준의 최종금리가 4%에서 안정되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기대가 많이 바뀌었다며 다음 달 금통위까지 2주에서 3주 시간이 있는 만큼 금통위원들과 함께 면밀히 검토해 기준금리 인상폭과 시기 등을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에서는 현재 한국은행이 향후 금리 인상폭을 당초 계획보다 넓힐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 연준이 점도표에서 올해 말 기준금리를 4.4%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기존 계획대로 남은 금통위에서 0.25% 인상을 유지하면 연말 미국과 금리 차이가 최대 1.4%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급등하고 있는 원달러 환율 이슈도 국내 금리 인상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최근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돌파했습니다. 환율이 1,400원대를 기록한 것은 지난 2009년 이후 13년 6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높은 환율이 지속되면 국내 투자 자금이 해외로 이탈하며 수입물가 상승이 국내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금리 인상으로 가고 있는 분위기는 국내 가계부채 리스크에 큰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금리 인상에 취약한 변동금리 비중이 8년 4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 자료에서 변동금리 비중이 78.4%로 지난 2014년 이후 최고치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계대출 1,757조 9천억 원의 변동금리 비중이 같다고 가정하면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0.25% 인상될 때마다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이 3조 4,455억 원 증가합니다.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는 기준금리 인상폭에 대한 질문과 관련해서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변동금리부 채권이 많기 때문에 가계 이자 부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금통위원들과 적절한 조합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라며 과도한 변동금리 비중에 대한 걱정을 언급했습니다. 한편 기준금리 인상이 계속되면서 최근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평균금리가 약 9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KB부동산 주택구입 잠재력 지수에서 2분기 주택담보대출 평균 금리가 3.95%로 2013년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해당 금리는 지난 2020년 3분기에 2.43%까지 하락했으나 7개월 연속 상승하면서 연 4% 수준까지 올랐으며 하반기에도 기준금리 인상 여파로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